Hallo alle zusammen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자, 우리가 드디어 새로운 강의로 만나뵙게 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여러분과 함께할 강의는요, 바로 네, telc A zwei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본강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간략하게 텔크가 어떤 시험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강의 들으면 어떤 것을 배울 수 있는지를 간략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입니다. 자, A zwei는 어떤 단계인가를 먼저 봐야겠죠. 자, 우리 독일어는요, 네, 다른 유럽어와 똑같이 A ein스부터 C zwei 총 여섯 개의 단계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A zwei는 두 번째 단계에 해당하는 레벨이 되겠습니다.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보통 한 초급에서 중급 정도로 넘어가는 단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상 회화를 배우고 일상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수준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어떤 그런 분들이 들으면 좋을까? 자, 우리 괴테를 준비하신 분도 계시지만요. 요즘에 이제 telc A zwei를 준비하신 분 많거든요. 텔크도 이제 독일 정부 기관에서 인정한 시험인 만큼 많은 분들이 치고 있어요. 그래서 telc A zwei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이 들으면 당연히 좋겠고요. 자, 특히 독일에서 대학 진학, 어, 음대생 분들 중에는 미리 이제 A zwei를 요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대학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대학 진학을 하거나 또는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도 혹시 에이투의 수준에 해당하는 문법이라던가 어휘, 표현 등을 한 번 더 정리해보고 싶다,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좋을 것 같고, 이미 시험 대비는 한번 해봤지만은 어, 맞는지 긴가민가 하다 하시는 분들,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이 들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정말 주-, 궁금한 거겠죠, 그쵸? 강의가 뭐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우리가 본 모의고사나 풀이하기 이전에 제가 에이투에서 필요한 모든 문법과 그리고 어휘 강의를 총 십오 강에 걸쳐서 한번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? 그렇죠. 유형을 같이 분석을 할 거고요. 모의고사 일 회를 통해서 시험에서 어떤 걸 주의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제가 팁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해설 강의가 총 이십이 강에 걸쳐서 나타나게 될 겁니다. 자, 세 번째입니다. 제가 늘 제, 지향하는 그런 수업 스타일인데요. 바로 한국인 학습자분들 입장에서 어떤 게 어려운지를 제가 늘 잘 알기 때문에 최적화된 강의를 제공하면서 시험 합격을 위한 여러분들에게 꿀팁까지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주-, 역시 궁금하겠죠, 그쵸? 그럼 어떤 걸 칠까 우리가 봐야 됩니다. 자, 우리 모든 독일어 시험처럼요, 네, 총 네 개의 영역을 치게 됩니다. 그래서 뭐 듣기, 읽기, 쓰기, 말하기를 모두 치게 될 것이고요. 자, 문항수는 네, 보이시면, 보시면 아시겠지만 듣기랑 읽기는 각각 열다섯 문제씩이 나옵니다. 그리고 쓰기는 우리가 두 개를 써야 되고요. 그리고 말하기는 총 세 타일을 말을 해야 된다. 점수는 각 십오 점 정도고, 시간은 보시면요. 듣기 같은 경우는 네, 딱 정해진 시간 아니지만은 대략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겁니다. 그리고 읽기와 쓰기를 합하여서 여러분 오십 분이 걸려요. 네, 시험지를 같이 받게 될 것이고요. 그리고 말하기는 무엇이다? 네, 십오 분 정도인데 이 시간은 파트너와 함께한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는 한 칠 분 정도로 말하게 되지 않을까 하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듣기입니다. 총 세 개의 타일이 있고요. 배점은 각 오 점이고 아까 시간이 이십 분 정도입니다. 뭐 어떤 게 나오느냐? 첫 번째, 어떤 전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. 두 번 들려드리거든요. 네. 자, 그걸 듣고 어떻게 한다? 빈칸을 채우는 문제. 즉, 정보를 들은 다음에 알맞은 빈칸을 채우는 문제가 나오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다섯 개의 라디오가 나오고요. 각 개별적인 문제입니다. 라디오를 듣고 문제에 해당하는 알맞은 것을 A, B, C 중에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두 사람이 대화를 하거든요. 그 대화를 들으신 다음에 어떻게 한다? 그렇죠. 알맞은 정보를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역시, 역시에도 두 번씩 들려주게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, 바로 우리 읽기랑 쓰기를 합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십 분이 주어진다 그랬습니다. 자, 배점은 지금 오 점씩인데 우리가 쓰기 마지막 부분만 정말 뭐다? 십 점 정도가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니까 읽기는 총 세 개의 타일이고요. 첫 번째가 뭐냐? 어떤 정보가 주어져 있는데 주로 충별 안내가 많이 나오긴 합니다. 정보를 읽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이, 이거를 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, 네, 어떤 공간이나 장소를 고르는 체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정보와 신문기사인데요. 네, 말 그대로 독해, 글이 나옵니다. 글을 읽고 내용 일치 문제를 고르는 게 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광고지가 등장합니다. 이 광고지를 읽으신 다음에 이 사람이 만족시킬 수 있는 광고지를 고르는 문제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쓰기를 볼까요? 총 두 개의 타일이었죠? 첫 번째는 뭐냐? 어, 개인의 신상에 대한 정보들이 주어졌습니다. 이 정보들을 읽고 여러분들은 개인 정보를 채우시면 되겠네요. 자, 두 번째가 여러분 일반 생각하는 바로 쓰기입니다. 조건이 나와 있고요. 그 조건에서 시키는 대로, 그렇죠. 포함하여서 반드시 이메일 한 편을, 편지 한 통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말하기입니다, 여러분. 총 세 개의 타일이고요. 첫 번째는 어렵지 않습니다. 자기소개를 하면은 하고 그 다음에 감독관이 질문을 할 거예요. 질문에 대한 대답까지 하시면은 끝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서 파트너 합해서 삼 분 정도니까 개인당 거의 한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정도가 소요가 되겠죠. 자, 두 번째가 바로 어떤 주제가 나옵니다. 주제가 나오고 우리 카드를 받게 될 겁니다. 그 카드를 이용해서 주제에 맞는, 그렇죠, 대화를 같이 해라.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합해서 총 사 분 정도 걸릴 거고요. 자, 세 번째 영역이 뭐냐면은 어떤 계획표를 보통 받게 됩니다. 일반적으로는요. 일정표를 보고 같이, 그렇죠, 계획을 하는데 주로 시간을 맞춰보는 문제가 많이 등장하고요. 요즘에는 여러분 가끔씩 이제 그냥 단어를 던져주고 예를 들어서 뭐 선물을 같이 어떤 걸 살 건 정해라. 정말 계획을 해야 되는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둘이 합해서 사 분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Teil eins, zwei, drei를 했고 각 배점은 네, 오 점, 오 점, 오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럼 간략하게 아주 telc가 어떤 시험이고 이 강의가 어떤 강의가 될 것인지를 소개해봤는데요. 여러분, 우리는 다음 시간 첫 번째 강의로 같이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오케이, tschüss.